예, 제가 여기 보라카이에 살고 있잖아요. 다 아시죠? 근데 예를 들어서 제가 바닷가에서 수영을 막 하고 있어요. 근데 어떤 한국 사람이 빠졌어. 근데 그 사람이 저랑 정치적 성향이 완전 다른 사람이에요. 저랑 완전히 극과 극인 사람입니다. 근데 그 사람이 막 허우적거리고 있어요. 그럼 제가 그 모습을 보고 허우적거리고 있는 사람을 제가 구해주지 않고 저랑 정치적 성향이 틀리다는 이유만으로 죽게 냅둘까요? 아니죠, 여러분. <laughs> 당연히 구해줘야죠. 예, 당연히 저의 목숨을 걸고서라도 구해줘야죠. 그리고 한국 사람이니까 더더군다나, 예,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이게 저는 저의 정치적인 이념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20년간 해외에서 사업을 하고 있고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제결혼을 했어요. 나름대로 해외 경험이 풍부하다고 생각하는 국제아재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이랑 좀 사실 좀 갑작스럽게 영상을 좀 찍으려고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 제 채널은 정치 채널이 아닙니다라는 얘기를 좀 정말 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습니다. 저의 채널은 사실은 저의 그 20년간의 해외 경험, 그리고 또 제가 또 국제 결혼을 했잖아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랑 제 경험을 나누고요. 그리고 그 경험 자체가 여러분들에게 뭐 대리 만족도 줄 수 있고 또 재미도 드릴 수 있고 또 하다못해 뭐 교과서적인 얘기지만 뭐 깊이는 없어요. 그러나 그런 얘기를 하더라도 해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저에게 조금이라도 뭔가 도움을 받는다면 저는 행복할 것 같다라는 그런 채널이에요. 근데 제가 어저께 올린 영상 중에서 일본에 놀러 가는 사람들을 매국노라고 욕하지 말았으면 좋겠다 이런 내용의 영상을 올렸는데요. 제가 좀 굉장히 사실 좀 쇼킹합니다. 왜냐면 제 영상이 가끔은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슈를 던져주는 영상들이 좀 있어요. 그리고 제 구독자 수준이 되게 높으셔서 그 제 친구들이 그런 얘기를 해요. 야, 응? 국제아재 너의 구독자분들 굉장히 수준이 높다 보니까 점잖고 그리고 댓글도 엄청 길어요. 그래서 저는 그게 행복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에게 제가 어떤 화두를 던진 거잖아요. 그죠? 그냥 여러분들이 저의 영상을 봐주고 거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로 하여금 생각하게 하고 그 생각을 또 공유하게 만드는 그러한 영상인 것 같아서 저도 뿌듯한 것도 없지 않아 있지만, 제가 지금까지 모든 영상을 올린 것들 중에서 좋아요와 싫어요의 비율을 봤을 때 싫어요가 거의 5%를 안 넘었거든요. 근데 어제 영상 같은 경우는 거의 지금 25% 정도가 싫어요를 눌러주셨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굉장히 놀랐고, 근데 이제 그걸 제 영상을 너무 좀 정치적으로 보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저의 채널은 정치 채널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에게 우리 국제아재님은 정치적 성향이 있습니까? 뭡니까? 라고 구태여 물어보신다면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여러분께 장담할 수 있는 거는 물론 제가 뭐 약간 뭐 보수 쪽에 살짝 치우쳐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살짝 진보 쪽에 치우쳐 있을 수도 있지만 완전히 한쪽으로 굉장히 치우친 정치 성향을 갖고 있는 사람은 절대 아니다라는 얘기고, 또한 뭐 진보가 됐든 보수가 됐든 저는 그래요. 그러니까 어느 영역이더라도 옳은 말을 하고 또 좋은 정책, 또 좋은 마인드를 갖고 있는 정치가들을 지지하는 입장입니다. 그러니까 뭐 내가 예를 들어서 보수 성향이 좀 있다 그래서 진보 성향을 무조건 다 매도하고 진보 쪽 정치가들을 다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제가 조금 진보 쪽 성향이 있다고 해서 보수 쪽의 말들을 다 무시하고 매도하는, 또 보수 쪽 정치가들은 다 쓰레기라고 생각하고 뭐 이런 사람은 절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보수랑 진보의 영역을 넘어서 저는 제가 보기에 이 정책이 옳다, 또 이 사람이 생각하는 마인드가 맞다라고 생각하면 저는 그 정책에 그 사람에게 한 표를 던질 수 있는 사람입니다만, 아무튼 간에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제 얘기를 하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조금 정치적인 성향이 살짝 드러날 수밖에 없는 그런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의도하든 의도하지 않든. 그러면은 지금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두 가지, 그러니까 진보 쪽, 보수 쪽 두 가지 정치 성향을 갖고 있는 뭐 좌우 다 있으세요. 사실은. 저는 사실 그 제 채널이 당연히 정치 채널이 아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분들을 다 어우르고 싶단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제 그런 발언을 할 때 약간 정치적인 발언, 살짝 진보에 치우친 듯한 느낌의 발언이 나오면 이 보수 쪽 분들이 또 막 실망스럽다는 등 또 <laughs> 막 또 이렇게 약간 이제 반대되는 댓글을 막 달아주시고, 그러니까 민감하게 반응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약간 보수 쪽에 약간 치우쳐 있는 듯한 발언을 하면 또 진보 쪽 분들이, 그러니까 그러다가 나중에는 뭐 저의 정치 성향이 아 당신은 뭐 좌빨이군요, 아니면 당신은 우파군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막 판단하셨다가 또 제가 반대되는 의견을 또 뭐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발언을 하면 아 제가 오해했습니다. <laughs> 전에 영상에 이러이러한 부분 때문에 오해를 했네요. 뭐 이렇게 또 말씀해 주시기도 하시는데 저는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그래서 저는 제 채널 정치 채널이 아니고 그 제가 이렇게 저의 주된 목적은 뭐냐면 좀 더 우리가 제가 해외 오래 살았잖아요. 폭넓게 세상을 바라보고 또 저의 경험을 알려드리고 싶은 것 뿐이지 어떤 제가 뭐 간접적 직접적으로 막 보수, 진보, 좌파, 우파를 표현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런 의도는 전혀 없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뭐 제가 예를 들어서 뭐 그다음에 뭐 저보고 친일파네, 친중파네, 친미파네 이러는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저는 중국 같은 경우는 솔직히 제가 15년 가까이 살고 사업을 했기 때문에 저에게는 정말 애정이 많은 나라예요. 사실은 애증이죠. 애증. 그러니까 사랑하는 애와 또 증오도 있어요. 그리고 일본은 제 와이프가 일본 사람이라는 이유만으로 뭐 저보고 뭐 친일이니 이런 얘기를 하시는데 저는요, 제가 분명히 얘기하지만 전 반일 감정 쩔어 있는 사람입니다. 저는 지금 아베 정부도 졸라 싫어하고요. 아 진짜 그 와이프랑도 그 반일 감정 때문에 와이프가 어쩔 수 없이, 제가 이것도 영상으로 또 찍어서 한번 올리겠지만 어쩔 수 없이 일본 사람이기 때문에 약간 잘못된 역사관을 갖고 있는 거 사실이에요. 어떤 부분에서. 그것 때문에 제가 아내랑 엄청 싸우고 진짜 이혼 직전까지도 막 <laughs> 갈 정도로 너무 심하게, 제 잘못이죠. 남편인 제 잘못이고 어떻게 보면 저의 불찰이지만 지금 생각하면 너무 미안해요, 와이프한테. 그러나 그 정도로 심하게 싸운 적도 두세 번 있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왜 아내에게 올바른 역사관을 심어주려고 저는 그렇게 했던 것 뿐인데 하다가 제 감정이 주체가 안 돼서 이게 이제 피해를 입은 사람이 어떤 자격지심도 있는 거고 저는 그런 사람이에요. 예. 그런데 저희가 주장하는 건 뭐냐면 아무리 우리가 일본이 싫고 중국이 싫고 뭐 미국이 싫고 다 떠나서 아군 적군을 떠나서 우리가 배울 거는 인정하고 배우자라는 겁니다. 제가 관광 그 얘기를 왜 했냐면 사실 아니 인정하자고요. 일본에 갔다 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그냥 내가 일본을 싫어하는 거 반일 감정은 반일 그거는 우리가 역사적으로나 정치적으로나 경제적으로 우리가 주장할 건 주장하고 바로 잡아야겠지만 일본이 한국에 비해서 여행 인프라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요. 그리고 굉장히 친절하고 일본도 안전하고 서비스가 좋아요. 볼 것도 많아요. 자연도 버라이어티하고 우리 한국보다는 솔직히 많아요. 그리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우리 한국의 어떠한 그 문화재 같은 것들은 많이 외세의 침략을 너무 많이 받아서 많이 파괴됐지만 그것도 파괴한 놈들 중에 한 놈들이 일본 놈들이지만 좀 부러운 게 뭐냐면 일본은 지들끼리 치고받고 했을지 모르지만 외세를 섬나라다 보니까 덜 받아서 외세의 침략을 덜 받아서 이런 문화재 같은 게 한국보다는 많이 잘 보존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어떤 역사적인 것들, 전통적인 것들도 볼 게 많고 또 일본 사람들이 전통적인 것들 잘 보존했어요. 마츠리나 이런 거 가보시면 굉장히 잘 보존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볼거리들이 많다고. 그래서 일본에 놀러 간 사람들이 만족도가 높아요. 그걸 우리가 인정하고 그 다음에 지방자치제에서 이렇게 어떠한 여러 가지 토산품이나 특산품 이런 것들을 스토리텔링을 잘해서 굉장히 상품화 잘 시켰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우리가 배우자라는 거고 일본에 반일 감정 있으면은 뭐 우리는 그러면 소니 뭐 캐논 이런 거 아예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뭐 한국 사람은 무조건 현기차만 타야 되고 한국 사람은 무조건 삼성 거 LG 거만 써야 되고 한국 사람이 화웨이나 오포 이런 중국 제품 made in China 쓰면 다 친중이고 매국노입니까? 한국 사람이 캐논 카메라 쓰고 소니 뭐 핸드폰 쓰고 도요타나 혼다 자동차를 타면 다 죽일 놈이고 매국노입니까?
저는 이제 한국 제품들도 현대 같은 경우도 사실 많이 차 좋아졌죠. 굉장히 좋아졌지만 아직도 일본 차나 미국 차나 어떤 해외 차들, 독일 차들에 비하면 아직도 어떤 성능이나 퀄리티 면에서 떨어지는 부분들이 많다고. 가격은 되게 비싸고. 그래서 우리가 뭐 흉기라고 또 얘기하는 분들도 많잖아요. 뭐 한국 사람이 호갱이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잖아요. 저는 그냥 한국 사람이라 그래서 그냥 그 애국심 가지고 뭐 한국 제품을 다 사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고, 현기도 그렇고 뭐 삼성도 그렇고 LG도 그렇고 우리나라 대표 기업들이 이제는 전 세계 무대에 나가서 정말 그들과 전 세계 여러 브랜드들과 경쟁하면서 가격적인 면이나 퀄리티적인 면에서 경쟁력을 갖춰서 그걸로 승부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우리가 한국 사람이기 때문에 같은 퀄리티에 같은 경쟁력일 경우에는 우리가 기왕이면 한국 제품을 더 써준다라는 건 물론 저도 그래요. 저도 그러는데 그렇게 저는 매도하지 말아달라는 그런 얘기를 좀 하고 싶은 거예요. 뭐 일본에 관광 가는 사람들을 완전히 무슨 국가 A급 기밀을 빼돌린 사람처럼 뭐 가서 다 뒤져라, 뭐 방사능 실컷 처먹고 와라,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라는 얘기를 한 것뿐입니다. 그리고 제가 예를 들어서 저의 정치적 성향이 아주 다른 사람이 있다고 칩시다. 예를 들어서. 근데 제가 보라카이 살아요. 수영을 하고 있는데 어떤 한국 사람이 저랑 정치적 성향이 굉장히 달라요. 이념이 되게 달라. 근데 물에 빠져서 허우적대요. 그럼 제가 죽게 냅둘까요? <laughs> 그 사람이 죽든 말든? 당연히 가서 구해야죠. 나랑 정치적 성향이 되게 달라도, 졸라리 달라도 구해야죠. 그리고 한국 사람이면 더더욱 구해줘야죠. 그리고 이제 또 한 가지는 이제 이게 되게 제 채널의 댓글들을 보면서 좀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시는 부분들이, 해외에 나가 살면 무조건 나라를 버리고 뭐 등지고 나가 사는 것처럼 아닙니다. 여러분들 나가면은 더 애국자 돼요. 저 애국자예요. 저 대한민국 사랑 정말 많이 하고요. 저 중국에서 제가 했던 일이 문화사업이고요. 한국 문화를 중국 사람들한테 알리는 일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제가 나중에 사진이나 이런 자료들을 가지고 제가 어떤 일을 했는지 알려드리겠지만 저 국위선양한 사람이고요. 제가 진짜 한류의 선봉장에 섰던 사람이에요. 한때는. <laughs> 상해에서 1세대였고, 예. 그리고 제가 뭐 영사관이나 문화원이나 관광공사랑 일 많이 했습니다. 영사관이랑 뭐 했겠습니까? 한국을 알리는 일을 했겠죠. 관광공사랑도 한국 관광을 알리는 일을 했겠죠. 문화원이랑 뭐 했겠습니까? 한국 문화를 중국 사람들한테 퍼뜨리는 그런 일을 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리고 한국의 좋은 컨텐츠들 갖고 와서 콘서트하고 공연하고 이러면서 K-팝도 많이 알렸다고요. 그런 일을 했던 사람이에요. <laughs> 근데 댓글에 보니까 뭐 무슨 관광공사 무슨 일을 했는지 전혀 느껴지지 않는다는 둥. 아니 제가 일본에 대한 장점을 얘기하면 그런 사람입니까? 그냥 일뽕이고 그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제가 얘기하지만, 그러니까 정치 채널이 아니다라는 거. 그리고 저의 그 채널에는 뭐 좌우라든지 진보 보수를 다 떠나서 그거를 오버컴해서 많은 분들이 좀 봐주시고 저의 경험 가지고 저의 화두를 가지고 우리가 얘기할 수 있는 그러한 채널을 운영하는 사람이라는 거. 예. 그리고 그 저의 정치적 성향보다 외교적인 성향은 저는 친중 친일 뭐 이런 게 아니라 정말 양다리 외교, 일본과 아니 일본이 아니라 저기 중국과 미국의 또 일본도 마찬가지여서 문어발 외교, 제가 뭐 이런 식으로 표현해요. 아무튼 뭐 이런 강대국들 있잖아요. 초강대국들. 예. 그런데다가 우리 다리들을 다 걸쳐놓고 떴다 뺐다 하면서 정말 실리적으로 대한민국의 최대한 이익이 될 수 있도록 때로는 좀 페이크도 써가면서 때로는 좀 우리가 막 약간 중국에 붙는 것 같이 보이는 것 같으면서도 사실은 그건 아니고 뭐 미국 편을 좀 드는 것 같지만 중국의 경종을 올리는 거고 중국이랑 뭐 일본이랑 미국이랑 러시아 이런 초강대국들이 그런 나라들이 아 한국이 어느 쪽에 붙으면 우리가 굉장히 손해를 볼 것 같아 뭐 이런 식으로 쉽지 않지만 정말로 실리적으로 넣었다 뺐다 잘해가면서 우리가 외교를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우리 대한민국의 이익을 생각해서 가야 된다라는 사람이지 뭐 친일 무슨 친미 친중 뭐 이런 거 없습니다 저는요. <laughs> 네, 이상 제가 저의 어떤 정치적인 어떠한 성향 그런 것들은 사실 가급적이면 이 채널에서 언급하고 싶진 않지만 좀 그런 게 나타나더라도 여러분들이 너무 오버 해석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다라는 거. 그리고 얼마든지 저의 채널에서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을 다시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의 생각에 반대되는 의견을 저는 악플이라고 생각 안 합니다. 예, 괜찮지만 한 번만 더 제가 저 자신을 해명하자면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라는 거. <laughs> 믿어주십시오. 저는 그런 사람입니다, 여러분. 네, 알겠습니까? 그리고 자, 오늘도 해외에서 열심히 사시는 분들, 우리 해외에 나가 계신 분들 다 같이 파이팅 하시고 또 한국에서 또 열심히 사시는 우리 제 애청자, 시청자, 구독자분들 다 같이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laughs> 다시 한번 부탁드리는데 뭐 장점, 단점 뭐 이런 거 올릴 때 제가 그렇게 올리는 이유도 제가 중도를 지키고 좀 더 넓게 폭넓게 세상을 바라보려는 그런 시각을 가지려고 애를 쓰는 사람이기 때문에 장점, 단점, 뭐 어두운 면과 밝은 면, 뭐 긍정적인 측면과 부정적인 측면 이런 식으로 올린다라는 거, 그거 여러분들이 꼭 기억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제 영상이 좋았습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제 영상이 아니라고요? 싫어요 눌러주시는데 <laughs> 조금만 적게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국제아재 제였습니다. 감사합니다.